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어, 폭스바겐의 뉴씨씨입니다. 뉴씨씨 이 점 영 티에스아이입니다. 어, 차는 천이백칠십만 원이고 이천십오 년 이월에 출고된 차이고 십이만 사천칠백이십삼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성능 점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매연은 일산화탄소 영 점 영사, 탄화수소 사 피피엠, 아주 양호한 수준이고 특별한 특기 이력은 없고 기타 의견도 없죠. 깨끗해 보입니다. 그리고 입고 기간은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런 점이 일단은 좋아 보이고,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는 일 회에 백이십구만 원, 소유자 변경은 일 회가 있습니다. 영업용도 이력 없고, 차차 미가입 기간도 이 개월밖에 없고요. 부품 칠만 원, 공임 육십일만 원, 도장 육십일만 원 그렇게 된 거 보면 이쪽 운전석하고 뒤쪽 도어가 약간 어색하긴 한데 그쪽 부분인가 싶기도 하고요. 일단 아무튼 차는 조수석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네. <laughs> 이쪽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깨끗해 보이고, 네, 그러면 차를 보러 김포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여기는 김포입니다. 전 매장에 도착했고, 오전에 서울에 볼일 보고, 아, 지금도 오전이긴 하지만 차를 보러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대략 열 시 사십팔 분, 열한 시네. 이 층으로 오라 하시던데 쿨 하시네, 판매자분. 에이라고 했는데, 아, 여기다 차를 꺼내놨네. 차를 받았고 리프트부터 보러 가겠습니다. 아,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좋네요. 첫인상은 좋습니다. 어우, 느낌이 깔끔해. 이거 못 나가나? 아직 차단기가 안 열려. 골치 아프네. 아, 아, 차단기가 안 열려요. 하, 차 일단 시운전하는 느낌은 좋아요. 아주 아주 네, 차는 어, 진짜 소음이 굉장히 억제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어디가 나가는데? 아씨, 안 나가진다. 여기 언덕에다 걸쳐가지고 일단 먼저 볼게요. 환장하겠네 아주. 아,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보니까 보인다. 음, 이게 포모션이 아니지? 아, 깨끗하네요. 네. 일단 눈은 없고 깨끗하긴 합니다. 거울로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일단은 하체 느낌도 괜찮아요. 부싱도 올라가 보면 앞쪽은 약간 소리가 나네. 떨어지고. 오케이, 다시 올라가고. 네, 약간 이쪽에 운전석 lower arm bushing 쪽에 약간 소리가 나요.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생쇼를 하다가 <laughs> 결국 나가지 못하고 어, 여기서 이제 차를 봅니다. 일단 다행인 거는 보니까 다행히 누유는 없습니다. 그런 점과 그 다음에 시운전을 했을 때도 여기 매장에서 쭉 돌아봤거든요. 돌아봤을 때 차 괜찮아요. 일단. 아, 왜 안 나가지는지 모르겠어요. 등록을 했다고 하시는데 안 나가집니다. 그래서 저기도 몇 번이나 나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아무튼 여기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뭐 턱도 올라가 보고 내려보고 했습니다. 아무튼 운전석 약간 lower arm bushing? Stabilizer bushing? 이제 약간 이 정도 약간 노후는 느껴져요. 그 점 외에는 일단 첫인상은 어, 새 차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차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담당자분께서 굉장히 친절하셔가지고 넓은 공간에서 해주시네요. 그런 점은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차는 전체적으로 첫인상은 일단 깔끔해 보입니다. 그게 첫인상이고, 음, 실내 매장이라서 그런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 외관은 광도도 잘 살아있고 광이 번쩍번쩍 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차는 멀끔해 보인다는 첫인상이 좋아 보이거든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항상 바퀴부터 봐야 되겠죠. 일단 이 차는 십이만 킬로미터를 탔으니까 타이어는 뭐 여러 번 진짜 적으면 두 번 정도, 많으면 세 번 정도 교체했겠죠. 일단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는 벤투스 에스 투 에이에스입니다. 이 차에 제일 잘 어울리는 타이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 십팔 년 이십칠 주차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tread wear를 보면, 보면 어, 오케이. 네, 육 밀리미터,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남아있는 게. 그다음 타이어도 지금 컴파운드가 잘 살아있고 운전도 얌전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관찰되는 편마모도 없습니다. 네, 타이어 사이즈는 이삼오 사공 십팔 인치입니다. 휠도 깨끗하고 복원의 흔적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디스크 로터가 브레이크 패드와 잘 견-, 견착되어서 다른 느낌이 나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네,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운전석 뒷타이어입니다. 운전석 뒷타이어는 타이어가 달라요. 타이어가 마제스티 솔루스입니다. 그리고 연식이 좀 더 되어 보이는데, 네, 보면 십칠 년 이십오 주 차입니다. 비슷한가? 아무튼 앞뒤 타이어가 교환 주기가 다른 것 같고, 타이어 역시 뭐 크게 편마모나 특이점은 없는데 뒤 휠도 깨끗하고요. 네, 뒤 타이어도 오, 육, 육 밀리미터 한 팔십 퍼센트가 남았고, 타이어 역시 뒤 타이어도 편마모의 흔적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리어 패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조수석 뒤 타이어입니다. 일단 휠이 전체적으로 좀 깨끗하다는 게 좋은 첫인상을 줍니다. 조수석 앞 타이어입니다. 역시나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특이점은 없습니다. 네, 범퍼부터 살펴보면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 음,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긁혀가지고 뭔가 있나 했는데 컴파운드들 있지 않습니까? 왁스? 왁스때 같은 게 묻어 있어요. 그거 외에는 보면 뭐 앞범퍼도 제칠이에요. 제칠. 특별히 수리 흔적이 안 보입니다. 테일라이트 잘 들어오고 라이트도 십이만 킬로미터를 탔으니까 그런 걸 고려했을 때 보편적인 수준입니다. 마찬가지로 앞범퍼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의 보편적인 수준의 컨디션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범퍼는 제칠입니다. 그렇단 말은 앞쪽 사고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단차도 그렇고 키도 잘 견고하게 물려 있습니다. 뒤쪽 범퍼입니다. 뒤쪽 범퍼는 뭔가 볼까요? 네, 뒤쪽 범퍼도 제칠이에요. 아, 그런 점은 마음에 드네. 수리나 도색의 흔적이 없습니다. 트렁크 lid도 깨끗하죠. 그냥 생활 기스 정도는 있는데 여기 단차도 잘 맞고 아무튼 도장의 흔적은 없는 리어 범퍼입니다. 보닛도 광도나 스크래치 그리고 오염 수준 이런 부분도 다 양호해 보입니다. 보시면은 빛이 반사되는 swirl mark도 많지 않죠? 단차 수준도 양호해 보입니다. 앞유리도 눈에 띄는 큰 손상을 안 보입니다. 네, 뭐 이 정도의 자잘한 정도의 앞유리 돌방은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 차가 십오 년 출고니까 십사 년에 생산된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봤을 때는 광도도 잘 살아있고 아주 깔끔하고 좋아 보입니다. 우측면도 그렇고요. 크게 이색이나 단차, 오염 이런 부분은 관찰되지 않는데 도색이 없는 건 아닙니다. 사이드미러도 보통 제일 많이 긁어먹는 이런 엣지 부분도 깨끗하고요. 몰딩 부분도 백화가 거의 없고, 그런 데 틈 이런 데 봐도 찌든 먼지나 고무의 경화 수준, 물론 연식이 좋으니까 그렇겠지만 그런 부분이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됩니다. 주로 실내 세차를 한 차로 보이고, 저기 앞에 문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 이게 문콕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문콕이 하나 있고, 그 외에는 그냥 좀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정도의 생활 기스가 있습니다. 네, 뒷유리도 특별히 오염이 없고 깔끔하고요. 이것도 다 십사 년 생산의 출고 유리입니다. 네, 트렁크도, 트렁크 lid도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좌측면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아주 깨끗한데요. 수리는 있어요. 보니까 수리는 있는데 그에 비해서 수리가 또 잘 되었고 또 청결도도 좋아요. 이 차의 특징은 도장이, 판금 도장이 세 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육안으로 그냥 봐서는 잘 안 보인다는 것과 그리고 별로 이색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면 저쪽 저, 저 뒤 휀다, 뒷문 쪽이 판금 도장이 있거든요. 근데 별로 이색이 안 느껴지죠. 여기도 뒤 휀다 수리가 있는데 이색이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일단 그게 이 차의 장점이다, 단점입니다. 자, 수리는요. 자, 에이치에이치엘이고요. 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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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프, 지치, 지치. 좀 이상하죠? 여기서부터 좀 도장이 돼서 그래요. 뒤 휀다 수리가 있습니다. 그죠? 판금 도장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곡면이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수리는 잘 돼 있긴 합니다. 도장도 기포 많이 안 들어가고 수리가 판금 도장이 있고 트렁크, 트렁크 지치고 여기도 수리가 있습니다. 여기도 부분 판금 도장, 저쪽도 부분 판금 도장인 것 같죠? 그런데 특징으로는 육안으로 뭐 흔히 막, 막 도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막 수리를 한 건 아니에요. 수리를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는 판금이 있네. 이쪽으로 뭐 긁었던지 하겠죠.
여기는 직거, 여기 직거, 여기는 좀 약간 뭉쿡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리 수준에 비해서 결과가 좋다. 그래서 딱히 이거를 이 가격대에서 흠잡기는 어렵다. 그래서 외관은 수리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A급의 퀄리티고 수리 이력을 감안했을 때는 B 플러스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요. 그냥 차를 얌전히 비교적 아끼고 타시는 분이 타신 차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루마로이드라고 하는 필름이 붙어있고, 뭐 필름 상태도 나쁘지 않고 다 괜찮습니다. 트렁크 버튼, 연료주 입구 버튼이 따로 있는 타입이고요. 시트도 깨끗하고, 아, 확실히 폭스바겐이 차는 잘 만들어. 기능상 문제가 없고, 독일에서 만든 차고요. 탈착 흔적도 없고, 오염 수준도 양호합니다. 뭐 습기나 이런 부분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어, 폭스바겐 차를 탈 때마다 항상 느끼지만 폭스바겐 차들은 이 스티어링 기어가, 이 스티어링 휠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그립감, 가죽의 질감, 약간 모양은 좀 투박하지만요. 그 다음에 심플한 계기판 역시 굉장히 어, 운전하는 데 있어서 복잡한 생각이 안 들게 하고, 내장재 깨끗하고, 뭐 대시보드 라인, 이 차는 좀 직선이 강조된 그런 차량이죠. 디자인 코드가. 아무튼 이런 거 보세요. 엄청 깨끗하죠. 아, 컵홀더도 굉장히 깨끗하고, armrest, 네. 이건 뭐 거의 안 쓴 것 같은데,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그래서 차는 뭐 흠잡을 데가 없다. 실내는 실내는 S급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그 다음에 뭐 물 샜거나 한 흔적은 없습니다. 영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특별히 입댈 건 없고요. 뭐 당연히 풀리거나 한 흔적은 없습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이 열은 사용감도 많이 없습니다.
이런 데도 여기 약간 좀 때가 끼었다는 부분이 아쉽고, 여기 틈으로 먼지들 뭐 대부분 있습니다. 그런 차들이 중고차 보면 저기 틈에 대부분 있어요. 아, 이게 이빨이 부러졌구나. 여기가 하나가 코가 걸리는데, 아, 이게 부러진 게 아니고 빠졌네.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음, 등화류 문제 없었고, 이 차는 실내가 매력적이에요. 실내는 새 차 같아요, 진짜. 빈말이 아니고. 딱 냄새도 그렇고, 뭐 뒤쪽 선반도 이상이 없고요. 아무튼 차는 깨끗하네. 엄청 깨끗합니다. 실내는 이거 말고는 S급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아무튼 마음에 드네요. 조수석 시트도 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이만 킬로미터를 탄 차 치고는 너무 깨끗해. 이런 도어 패널도 여기 좀 약간 좀 긁힌 거 있네. 근데 뭐 그런 거 빼고는 진짜 별로 흠잡을 만한 게 없습니다. 요거는 전동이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 보세요. 매뉴얼도 글러브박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이 차의 청결하면, 청결함은 트렁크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거의 사용을 안 했어요. 안에 사고 온 적 없고요. 기둔 때도 많이 없고, 몰딩, weather strip 잘 살아있고, 어, 판, 판도 거의 쓰지 않았죠. 그리고 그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습기나 사고 수리 흔적도 없습니다. 저런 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단 보면 굉장히 깔끔해요, 차가. 냄새도 그렇고 흠잡을 게 없네. 이쪽 수리는 있지만 뭐 수리를 잘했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에프엠제로 수리한 차를 보네요.
그리고 이제 볼 수 있는,
더러워가지고 물티슈로 닦았다고 닦았다고 지랄하는 인간들도 있는데 기스 난다고.
아, 그런가요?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죠. 뭐 이런 분 저런 분 진짜 있으니까.
완전 완전 짜증나네.
그래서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저희 차 파는데 협조해야죠.
냉각수도 깨끗하고
이 차가 왜 안 나가는지 이해가 안 갔어.
차 좋네요. 일단 이게 지금 에프텐 오 시리즈 진짜 인기 좋거든요. 이 차는 폭스바겐들이 인기가 죽었어. 괜찮은데 차.
난 살 거면 이, 이 차도 휘발유로 사지 디젤 안 탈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좋네요 너무. 어, 오랜만에 이거 가솔린 타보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감각도 너무 좋고 핸들 돌아가는 느낌도 너무 좋고.
네, 너무 좋고.
오, 진짜
난 디젤 탈 바에 진짜 가격도 싸고 이거 사지.
사실 사람들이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 독일 삼 사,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요즘 뭐 아우디도 잘 안 팔리지만 폭스바겐 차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타보면.
네. 휘발유 모델 괜찮거든요.
예, 또 주행해보면 주행감도 좋잖아요.
네.
차분하게 깔리고, 그죠?
그래, 전륜 치고도 괜찮고.
어, 그러니까요. 제가 볼 땐 특히 씨씨고 괜찮은데.
괜찮은 차인데 다 같이 인정을 못 받는 차 중에.
그, 예, 아테온도 몰아보면 좋던데. 뭐 특별한 특이점이 없고, 여기 브레이크액이 보면 시꺼먼데, 하기야 브레이크액을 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지금.
에휴, 중고차 사면 뭐, 뭐 케미컬용은 다 갈아야 된다고 봐야 되는데 그냥 탈라고 하면.
<laughs> 그렇죠. 갈아야죠. 예. 판매자분이 굉장히 협조적이시고 좋으시네요. 일단 특별한 거 없어요. 특별히 언급드려야 될 건 없고, 누수도 없고, 엔진룸은 브레이크액은 아마 제 생각에는 그냥 이 전차주분께서 크게 이제 차에 대해 얌전하게 타시긴 했어도 브레이크액을 갈아야 될 정도로 차를 막 애정하거나 관심이 많다거나 혹은 지식이 많다거나 그런 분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엔진오일이나 냉각수, 사고 유무 이런 부분은 다 괜찮고요. 코어를 넣어서 한번 볼게요. 코어를 넣어서 보면 다행히 전륜구동은 잘 보여서 밑에 안 그래도 엎드려서 보니까 잘 보이는데 엔진룸은 특별한 특이점이 없고 단지 소모품류, 특히 브레이크 정도는 당장 교환해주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듀얼 클러치 미션이니까 디에스지 미션 오일하고요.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일발 시동이 걸리고요.
얘는 오일 separator가 달려가지고 고압이 생기죠. 네, 비교적 진동 수준도 양호합니다. 부조도 없고요. 그리고 플라이휠 달달거리는 소리도 안 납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플라이휠 소리가 굉장히 적게 나요. 거의 안 들리는데. 바로 이 차는 일단 굉장히 엔진이 건강하고 필링이 새 차 같아요. 느낌들이. 브레이크, 브레이킹만 제외하면 말이죠. 근데 엔진오일도 교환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등화류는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스위치. 주행거리는 십이만 사천칠백 킬로미터고요. 스티어링, 스티어링 유격 느껴지지 않고 워셔액 잘 나오고요. 음, 도어락 잘 되고 창문 잘 열리고 닫히고, 그다음에 사이드 미러 잘 열리고 닫힙니다. 특별히 이상 없고요. 그리고 이거 버튼. 와, 이거 그래픽이 예쁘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그래픽이 예쁘고, 이거는 볼륨. 한번 전원 한번 켜볼까요?
데이식스의 좀비 들으셨습니다. 오늘 나이스 초이 파워블로그는.
음질도 꽤 괜찮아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 생각보다 폭스바겐 씨씨가 이 옵션이 많습니다. 전자식 댐핑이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그 다음에 컴포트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댐핑의 차이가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이피비 잘 작동하고요. 오토 홀드도 아까 해보니까 잘 작동하고 그렇습니다. 네, 틸트 돼 있고, 아, 얘는 슬라이딩이 안 되는 그냥 틸트 전용 선루프입니다. 잘 되네. 그리고 버튼도 약간 좀 때가 끼어 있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에어컨은 춥네요. 추워. 와, 잘 나옵니다. 네, 히터도 아주 뜨겁게 잘 나옵니다. 진동은 거의 없어요. 후진 넣어볼까요?
약간 좀 거의 미동도 없죠. 그래서 엔진 마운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느껴지는 감각들도 진동이 거의 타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이들도 안정되어 있고 데이터상 특별한 문제도 없습니다. 그리고 느껴지는 여러가지 감각들, 감성적인 만족도도 좋고 실내도 깨끗하고 외장도 깨끗한 편입니다. 수리가 있는 부분이 좀 아쉽지만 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를 사지 않을 이유는 전혀 찾지 못하겠습니다. 일단 깨끗해요, 차가. 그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음, 마음에 드네요. 당연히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릴 거고, 음, 저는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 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S급, 그러니까 이 가격 대비 가치를 보면 S급 중고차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의 의견을 정리하고 저는 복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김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